있을 게 다 있습니다. 넓죠?
대가족도 식사 가능한 용량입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니까 단열재로 장난치면요 준공이 안 납니다.
사실 저기 써 있는 거 봤습니다.
밥솥하고 레인지 자리가 안 보이시잖아요. 특이하게 방수 콘센트가 두 개, 이렇게 콘센트 이쪽에다가 한번 와보세요. 일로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한번 나와보세요. 정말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끝내 이기리라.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용인 양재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 집의 대지는 94평으로 되어 있고 건축은 42평입니다. 분양가는 5억 1,500이고 실입주금은 2억에서 2억 5천만 원이 필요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 집 말고도 좀 더 저렴한 집이 있는데요. 대지가 7평이 작은데 4억 9,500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제반사항은 LPG 통합 벌크를 사용하고 상하수도 정화조가 없는 오폐수 직관입니다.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는요, 여기서 한 5분 정도 걸어 나가시면 있고, 생활 편의시설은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차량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학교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간략하게 정보를 드렸고요. 영상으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제일 먼저 외부를 살펴볼 건데요. 단지 내 도로는 한 6m 정도가 확보가 되어 있고, 주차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이렇게 한 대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손님이 오시거나 차량이 두 대시면은 이 단지 내 도로나 주변 공터를 이용하셔야 되는 불편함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갈 건데 요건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 도로랑 같은 레벨에 집을 지으면은 지하철장이 없는 현장들은 사생활 침해가 심하잖아요. 그게 보강토로 한 1800 정도 띄어서 시공을 했습니다. 그나마 좀 덜한 편입니다. 이제 이 계단을 통해서 마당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오니까 대문이라고 부르기 좀 민망할 정도의 문이 하나 설치되어 있네요. 자, 마당으로 올라왔습니다. 마당이 넓지 않죠? 여기가 대지가 94평이잖아요. 도로로 좀 빠질 거예요. 도로로 몇 평이 빠졌죠?
도로가 14평 빠져 있습니다.
전용대지 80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넓은 마당은 아닌데요. 대신 있을 게 다 있습니다. 여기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테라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방수 콘센트 있습니다. 여기다 테이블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뒤쪽으로 보면 스크린하우스, 그리고 여기에 부동 수전 다 있죠, 웬만한 건. 그리고 안전 펜스 같은 경우는 금속으로 해서 한 1600 높이 정도 해놔가지고 아이들이 위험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태양광으로 하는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당이 넓지 않으니까 금방 둘러보네요. 디딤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당의 하이라이트 스크린하우스.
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넓죠?
어우, 생각보다 안에가 굉장히 넓은데요.
야외 테이블도 6인용 테이블 있고, 무슨 그릴이죠 이게?
차콜 그릴인데 36인치로 대가족도 식사 가능한 용량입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니까 딱 알아요.
사실 저기 써 있는 거 봤습니다.
아, 써있어요?
네, 이 스크린하우스가 이제 지붕이 카보네이트로 되어 있는데요. 강풍에도 강하고 이제 바람 소리가 심하지 않아서 많이들 이용하시고요. 무엇보다도 방충망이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여름철에 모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방충망도 금속 재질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천장에 조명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아직 설치는 안 됐어요. 보니까 이렇게 콘센트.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외관 한번 살펴보죠. 외관은 롱 브릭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흰 컬러에 이렇게 그레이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갈 건데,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요 집 말고 이 뒤에 4억 9,500짜리 있잖아요. 그 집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마당이 거기는 네모 반듯하거든요. 오늘은 이 5억 1,500짜리 실내를 살펴볼 건데, 궁금하시면 한번 나오셔서 4억 9,500짜리 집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전실 바닥 같은 경우는 타일로 되어 있고, 양쪽에 신발장이 무려 8칸이나 있습니다. 신발 수납량이 상당히 많은 것 같고, 바닥에 보시면 이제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은 좌측에 주방이 있고 우측에 거실이 있는데요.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5억 1,500 분양가 기준으로 넉넉한 편이고요. 소재 같은 경우는 바닥은 강마로, 벽하고 천장, 실크 벽지, 아트 월 쪽만 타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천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메인 등하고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고, 소파 한 4인용 두시고 안마의자 정도 하나 더 놓아둘 수 있는 면적입니다. 반대편이 TV 자리도 넉넉한 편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트 월은 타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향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창호 같은 경우는 KCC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창을 통해서 마당 이용도 가능하고요. 외단열은 비드법 2종 한 130T에서 150T 사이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내단열은 아이소핑크 10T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요새는 단열재로 장난치면요 준공이 안 납니다. 집이 크게 특징이 없다 보니까 벌써 거실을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메인 주방인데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식탁 자리가 약간 애매하긴 해요. 식탁이 필요 없으시면은 이 아일랜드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나는 죽어도 꼭 식탁을 이용해야 되겠다, 소파를 한 4인용 정도만 두시고 여기에다가 원형 식탁 두고 사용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메인 주방을 살펴볼 건데요.
제일 먼저 소재, 상판은 이제 인조대리석, 가구 도어 같은 경우는 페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쪽 벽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사각 싱크볼, 수전, 환기장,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콘센트, 이거 자동일 거예요. 그리고 뒤로 돌면은 3구 가스 쿡탑, 그리고 후드 있고요. 밥솥하고 레인지 자리가 안 보이시잖아요. 일로 쭉 돌아보실래요? 이 밑에 이렇게 밥솥 자리, 이쪽에 레인지 자리, 여기 타공이 되어 있어요. 아마 이 안쪽에 콘센트가 있네요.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냉장고 자리 한 대. 지금 냉장고 자리 한 대 보시고 걱정하시는 분 계실 텐데요. 다용도실에 냉장고 자리가 별도로 있습니다. 따라와 보시겠어요? 네. 저쪽에서 비춰주세요. 일단 문을 닫으면은 이렇게 냉장고 박스가 짜여져 있고 여기에 김치 냉장고 놓아두시면 됩니다. 세탁기 자리 같은 경우는 다시 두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글로 말고 좁은 공간에서 도니까 좀 어지러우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 자리인데 수직 배치만 가능합니다. 위쪽에 터닝 도어가 있어요. 이 터닝 도어는 이제 뒷마당으로 출입 용이하시라고 만들어 놨는데 뒷마당에 창고 같은 거 하나 해놓으시면은 다용도실을 좀 더 쾌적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주방, 다용도실 살펴봤고, 이 집은 특이하게도 1층에 안방이 있습니다. 이제 1층 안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이즈. 이 정도면 괜찮죠? 이 사이즈를 확보하고도 별도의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부부 욕실은 안 돼 있는데요. 바로 옆에 공용실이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가구 배치는 편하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천장 보시면은 메인 등하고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부부 침실 살펴봤고 안으로 쭉 와보시겠어요? 여기에 오픈형 시스템장이 짜여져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옷을 엄청 좋아하시는 부부가 아니시면은 수납량 충분할 것 같고요. 혹시라도 수납이 부족하시면은 침실이 넓으니까 붙박이장 추가로 설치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나와서 이제 공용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공용욕실인데요. 아무래도 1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완벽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파티션 있고 이쪽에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그리고 1층의 마지막 공간 창고. 여기 청소기가 있어가지고 무선 청소기 같은 거 충전하면 괜찮겠다 싶었는데 콘센트가 없습니다. 지금 잡동사니 같은 거 넣어두시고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1층의 모든 공간을 다 둘러봤는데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도 그렇게 가파르진 않아요. 따라오세요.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의 구성은 서브룸 2개, 그리고 가족실, 공용욕실, 큰 베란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제일 먼저 가족실, 또 미니 거실로 불리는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그래도 비교적 넉넉한 편이에요.
굉장히 넉넉한 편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뭐 공부할 수 있는 공간, 뭐 독서나 공부 같은 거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PC도 괜찮고. 이 서브룸 두 개가 다 넓으니까 여기는 미니 거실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재 같은 경우는 1층하고 동일해요. 그리고 2층 거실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 미니 거실을 다 살펴봤고 이제 서브룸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서브룸 사이즈 어때요?
작은 방 치고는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발코니가 있습니다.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 넓은 공간에 이 서브룸에 책상하고 침대만 놓아두는 거예요. 이쪽에다가 한번 와보세요. 이 다용도실에다가 시스템 장을 놓아두는 거예요. 행거나 드레스룸으로 쓰는 거죠. 정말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에어컨이 없습니다. 네, 벽걸이와 에어컨 하나 설치하셔야 되는데요. 일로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여기 이렇게 콘센트가 확보가 돼 있어요. 아마 여기다가 벽걸이 에어컨 설치하라고 이렇게 확보해 놓은 것 같고, 안타깝지만 벽에 구멍은 좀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각방 보일러 컨트롤러. 이제 두 번째 서브룸을 볼 건데요. 똑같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이 방도 침대랑 책상만 놓아두시고 이 발코니를 드레싱으로 이용하시면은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방 사이즈가 두 개 다 똑같아서 싸울 일이 전혀 없습니다. 전 어렸을 때 정말 싸웠거든요. 서로 큰 방 쓰려고. 2층 자녀분들이 이용할 공용 욕실. 욕실 폭도 넓어서 사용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고요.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 파티션 있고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코너 선반, 환기창. 욕실이다 보니까 특별한 건 없어요. 특이하게 방수 콘센트가 두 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마지막 공간, 큰 사이즈의 베란다. 베란다를 한번 나가볼 건데 비가 와가지고 나갈 거예요. 걱정 마세요. 잠시 양말을 좀 벗겠습니다. 밑에 한번 나와보세요. 쭉 비춰주시겠어요? 네. 간혹가다 이제 베란다들이 폭은 안 넓고 길이만 긴데 여기는 폭도 적당해서 테이블 놓고 사용하시기 괜찮습니다. 여유가 되신다면은 여기다 어닝 같은 거 하나 치셔가지고 비 올 때도 뭐 활용 가능한 공간으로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부동 수전 있고, 양말 젖어요. 아쉽게도 방수 콘센트는 없습니다. 이상으로 5억 1,500에 나온 양지에 있는 단독주택을 전부 다 살펴봤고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